네, 안녕하세요. 한국사 문동균입니다. 자, 이번에는 출제순위 팔십육 위에 해당되는 삼국의 사회 모습인데요. 일단 사회편에서는 신분제도가 제일 중요하죠. 어, 그래서 신분제도를 삼국 내용을 좀 그려본 다음에 들어가면, 어, 우리가 삼국은 신분제가 법제화돼서 이제 율령, 네, 율령으로 법제화된다라고 표현하는데, 신분이 세 개입니다. 세 개. 세 개 신분. 제일 위에 있는 신분을 우리가 귀족이라고 하고요. 귀족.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계층이 일반 백성 평민이죠. 하지만 아직 생산력이 높진 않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해당되는 게 노비, 천민입니다. 천민. 그래서 고대 사회는 신분을 몇 개로 나뉜다? 세 개로 나뉜다는 거죠. 그럼 세 개로 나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뭐를 봐야 되냐면, 신분제가 굉장히 엄하다라고 하는데 귀족은 귀족들만의 엄격한 신분제도가 하나 또 있다고 한다고요. 이거는 뭐 고구려, 백제, 신라 모두 다 마찬가지가 될 텐데, 그 가운데 시험 문제가 단독으로 출제되는 큰 주제가 바로 신라의 골품제라는 제도죠. 그쵸? 그래서 요게 단독 문제 확률이 제일 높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전반적인 사회 특징들은 뭐 내용 읽어보시면 크게 어렵진 않아요. 이게 왜냐면 사회 쪽이 고대는 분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뭐 씩씩하다 고구려는 뭐 이런 얘기니까요. 어, 근데 골품제는 좀 설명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제가 문제를 오 번 문제를 준비했는데, 오 번 문제 이제 골품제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해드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거의 관련된 신분계층에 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교재 페이지는 육백십일을 보시면요. 이 골품제라는 것은 신라의 아주 엄격한 신분제도예요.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 굉장히 엄격하다 이런 표현 나오고, 제일 높은 계층이 성골이죠. 네, 그 다음에 밑에 진골. 여기까지는 왕조이고, 그 다음에 이어서 육, 오, 사, 삼, 이, 일 쭉 들어간다고요. 네, 그렇죠? 이 가운데 가장 시험에서 주의해야 되는 계층은요, 진골이랑 그 다음에 육두품이에요. 진골은 중대부터 왕을 하죠. 네, 최초가 태종 무열왕이니까. 그래서 어, 이들은 모든 정치 군사권을 독점하는 계층이고요. 하지만 바로 밑에 있는 육두품의 경우에는 어, 왕족 제한 귀족 가운데 제일 높지만 한계가 명확합니다. 이들은. 아, 장관 승진이 안 돼요. 그래서 보통은 정치가 아니라 학문 종교에서 두각을 나타낸다라는 게 특징이고요. 하지만 그래도 되게 높은 계층이다. 그래서 얻기가 어렵다라는 의미로 등난이라고 불렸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기본 내용들을 한번 봤는데, 지금 어디 볼 거냐면 이제 육백십사 페이지 오 번 문제인데, 보기 출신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관진, 관등 승진의 상한선은 아찬인데 육관등입니다, 이게. 그리고 요것만 보고 사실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면, 이 골품에 해당되는 자는, 어, 자색, 네, 자는 비색을 입을 수 있었지만 자색은 입을 수 없었다, 이렇게 나와요.
어, 저는 이 복색 관련된 게 지문으로 출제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는데 아직 이게 딱 구체적으로 출제는 안 됐어요. 근데 공무원 시험 문제는 자료를 준 다음에 자료를 해석하는 추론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간단한 이 사실들을 알고 있는가 모르는가 이걸 테스트하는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복색이나 아니면 관등이 어디까지 승진이 가능하든지 이런 것들은 무조건 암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시험의 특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골품제 관련된 얘기를 하나 제가 요거는 따로 판서를 좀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예요. 우리가 복색이라고 하는데 관리들이 입는 옷의 색깔이에요. 그 복색은 어떻게 순서가 짜여지나요? 그러면요. 제일 높은 게 자색이고요. 두 번째가 비색이고요. 세 번째가 청색이고요. 그다음 마지막이 황색이에요. 자비청황이에요. 네. 그리고 이거랑 비교되는 게 고려 때는 자비청황이 아니라 중국의 제도를 수용해서 자단비녹이라 해요. 단색은 붉은 단, 빨간색입니다. 그러면 복색이란 것은 뭐에 따라서 결정되냐 그러면요. 골품이 복색을 결정한다? 그러면은 틀려요. 왜냐면 진골은 뭘 입어야 되죠? 그러면 진골도 진골에 따라 다른 거죠. 그 사람이 몇 관등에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겁니다. 골품은 복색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관등에 따라 복색이 결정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런 게 있죠. 골품승차, 관등승진의 상한선은 골품제에 의해서 제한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쓴 요 문장 있잖아요. 요 표. 요거를 세 개 문장으로 끌어내서 읽을 수 있으셔야 돼요. 세 개 문장으로. 됐죠? 골품이 복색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관등에 따라 복색이 결정된다. 자비청화. 그리고 대신 골품에 따라 관등승진 상한선이 제한된다는 거죠. 진골은 제한이 없고 육두품은 어디까지? 아창까지. 오두품은 십관등 대남하까지. 사두품은 십이관등 대사까지. 암기하셔야 됩니다. 이건. 네. 자, 그럼 관련된 내용을 한번 보면요. 어, 육두품 얘기니까요. 중앙관청의 우두머리나 지방 장관직을 담당한다. 그럴 수 없죠. 이거는 누구만 가능하냐면 진골만 가능하죠. 진골. 네. 장관은 우리가 령 또는 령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누구만 가능하다? 진골만 가능하다. 어, 이 번에 보시면요. 신라 말기 이 출신이었던 일부 당 유학생은 신라 골품제를 비판하면서 새로운 정치념을 제시했다. 네, 요거 맞습니다. 그 다음에 중대 때는 왕의 정치적 조언자. 그렇죠. 중대 때는 왕의 정치적 조언자. 하지만 신라 말에는 반신라 세력화돼서 누구랑 결탁한다? 호족과 결탁한다. 그렇게 나눠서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대표 육두품에 해당되는 사람이 강수, 설총. 이 사람들은 중대 때 인물이 그죠? 그리고 신라말 진성여왕 때 최치원이라는 인물도 있다. 네, 요게 바로 육두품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정답 일 번. 적절하지 않은 것은 얘기 드렸죠. 얘기 드린 대로 복색 순서 외우셔야 되고요. 관등 승진 제한이 어디까지인지 요거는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얘기 드렸지만 시험 문제 나올 때 표를 안 줘요. 네, 그래서 그것들을 꼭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회 쪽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 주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